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법을 좋아하는 법 덕후 박세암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 대한민국을 움직인 법의 기록, 그리고 법을 위한 국회의 생생한 역사를 대한민국을 바꾸는 법의 탄생에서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자, 지난주 저와 함께 대한민국의 법을 만나셨잖아요. 새롭게 법을 보게 되셨다라는 후기를 들었습니다. 자, 법의 탄생 토크 마스코트 청토기 두 분 소개합니다. 전정배, 김하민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결심했습니다. 지난주에 한번 수업을 듣고 이분을 제 인생 스승으로 모시겠다.
오.
<laughs> 척척 법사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정재민 선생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번째 척척법사 <laughs> 정재민입니다. 예, 인사드립니다. 예, 저는 방송 끝나고 나서 우리 청토기들 의견이 어땠는지 궁금하더라고요.
뉴스들을 막 되게 주의 깊게 봤던 것 같아요. 특히 법 관련된 것들 막 최근에 뭐 노란 봉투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많았고 또 최근에 되게 이슈가 됐던 게 틱톡 검열, 막 이거 말이 안 된다 이런 것들을 최근에 봤던 것 같아요.
또 검열이라고 그냥 불쑥 말해버리면 모르시는 분도 많을 것 같은데 어떤 검열을 이야기하시는 거죠?
뭐 관련해서 내용을 이제 좀 뭐 에서 이제 확인해서 뭐 이런 특정 부분들은 이제 삭제한다 뭐 이런 내용을 봤던 것 같아요.
아, 특정 키워드가 막 검색 막 해가지고 그런 것들은 삭제를 해버린다거나.
네.
벌써 우리 청토기도 그렇고 변호사님도 그렇고 검열이라는 말 자체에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 게 우리 한국 사회의 하나의 어떤 분위기잖아요.
네. 네.
과거에 그런 걸로 정치적으로 압박을 당했던 경험도 있고, 사실 뭐 굳이 얘기하자면 일제강점기 시대에 검열을 하도 많이 당해서 핍박을 받았던 경험도 있고, 그래서 이 검열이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굉장히 두려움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일제 때뿐만 아니라 우리가 권위주의 시대 때도 검열 이슈가 많았죠.
맞아요.
예. 근데 그 검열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우리가 여러 가지 자유 중에 표현의 자유하고 많이 관련이 있습니다. 그냥 행동의 자유보다도 표현의 자유, 우리가 오늘 주로 이야기할 그 주제가 되는 거죠.
청소년 위해 매체라는 역기능적인 면이 두드러지고 있는 실정이어서 비디오물에 관련된 사항을 전면적으로 보완하고 음반에 관련된 사항도 일부 보완함으로써 건전한 비디오 음반 문화의 정착을 도모하기 위한 것입니다.
음반 및 비디오물에 관한 법률안을 가결되었음을 선포드리겠습니다.
검열이라는 거는 우리가 표현의 자유와 많이 관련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 뭐 노래를 어떤 가사를 못 쓰게 한다거나 영화를 어떤 부분을 대사를 못 하게 한다거나 어떤 부분을 못 하게 한다거나 뭐 그런 것들인데 우리가 과거에 꽤 많았죠. 근데 이제 오늘 우리는 좀 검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검열이라는 거의 핵심은 되게 센 말이에요. 그거는 진짜 막 엄청 하면 안 되는 말이에요. 그 센서십이라고 외국에서도 서양에서도 그거는 하면 진짜 그거는 진짜 무식하고 완전 위헌이고 그거는 너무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음. 음.
그러면 심의다, 심의야, 심의라고 하면 훨씬 좀 중화적인 말이에요. 심의라는 건 그냥 좀 들여다본다는 거잖아요. 가서 좀 살펴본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옛날에도 80년대도 70년대, 80년대도 그냥 사전 심의라는 말을 많이 썼어요. 그냥 대놓고 검열을 하면 그냥 그건 너무나 잘못된 거니까 사전 심의라는 말을 중화해서 썼는데, 근데 사실 그 시스템을 운영하는 것이 사실상 이제 검열에 해당했던 거죠.
아. 음.
그러면 어떤 경우에는 심의고 어떤 경우에는 검열이 되냐면, 검열은 사전에 모든 표현물을 제출받아요. 그런 다음에 내가 허가하지 않으면 또 바꾸라는 대로 따르지 않으면 발표를 못하게 만들어요.
음.
그리고 발표를 했다? 그러면 불법 배포죄로 잡아가요. 네, 그리고 그 판단을 누가 하냐면 공권력이에요.
음.
일반 사람이 아니라.
음.
이게 이제 검열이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말은 심의지만 실제로 내용을 보니까 사전에 제출해야 되고 그 행정부가 다 컨트롤하고 있고 행정부의 말을 따르지 않으면 발표조차 못하고 발표했다가는 감옥에 가는 이런 시스템이네.
음.
이거는 말만 검열이 아니지, 말만 심의지, 이건 검열이네, 이건 위헌이네, 이렇게 판단이 되는 거죠.
음. 음. 사전심의의 탈을 쓴 검열, 사실상 검열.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거죠. 에스파가 슈퍼노바를 발표하기 전에 정부에 이걸 곡을 내.
그렇죠. 네.
이거를 검열을 받아.
네.
그래서 근데 이게 정부에 반하는 태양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어.
그렇죠.
이거 금지! 이러면 슈퍼노바 우리 못 듣는 거.
그렇죠. 네. 아니, 태양도 금지되는데 슈퍼노바는 이게 완전 태양이 폭발하는 거잖아요.
맞죠?
이게 엄청나게.
이런 역사를 알고 있었던 분들도 있을 거고 모르는 분들도 있었을 텐데 간략하게 VCR로 보니까 소감이 어떤지 궁금하네요. 어땠어요?
뭔가 검열 자체도 나쁜 것 같지만 이거를 포장하려는 게 더 비열하고 굉장히 좀 비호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헌법에는 그 모든 국민이 언론 출판의 자유를 가진다, 표현의 자유를 가진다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1948년 제헌헌법부터 규정된 거고요. 사실 더 거슬러 올라가면 1919년에 3.1운동 이후에 그해에 이제 그 상해 우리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수립하면서 대한민국 임시정부 헌장도 만들었거든요. 10개 조로. 거기에조차 심지어 언론 출판의 자유를 가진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표현의 자유. 그러니까 엄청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제헌헌법에 그렇게 규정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그 20년 뒤에 사전심의 제도가 탄생하고 사실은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 이제 아까 말했던 위헌적인 검열로 운영됐던 거죠.
음,
정부가 이렇게 힘을 쓰는 거 보면 헌법 위의 정부였네요, 당시에는.
그렇죠. 그러니까 근데 헌법이라는 건요. 헌법이라는 거는 그냥 글자만 아무거나 썼다고 헌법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근대 민주주의 헌법이라는 거는 민주주의잖아요. 그러니까 국민이 주권자잖아요. 국민이 국가에게 부여한 과제예요. 국가라는 거는 이런 걸 지향해야 되고 이런 의무가 있다.
음,
근데 주인이 국민이니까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거잖아요. 그걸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할 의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가의 가장 큰 미션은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거고요.
음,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해 달라고 국가를 만든 거예요. 그런데 그 기본권을 제한하고 침해하고 표현의 자유를 막고 거의 국민을 가스라이팅 해버리면 이제 주객이 전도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정부가 그걸 하는 거죠. 그걸 하면 진짜 헌법 밑에 있어야 되는 정부가 헌법 위에 올라가게 되는 거죠.
저기 들으니까 부글부글 끓는 게 있죠.
그죠.
네.
그때 아치미스를 부른 겁니다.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이걸 검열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아,
긴 밤 지새우고 풀잎마다 맺힌 진주보다 더 고운 아침 이슬처럼.
내 맘의 서름이 아라리 맺힐
그러니까 사전심의라는 것이 대중음악에 대해서 처음 시작된 거는 1967년 음반에 관한 법률에서부터 시작됩니다.
67년에 우리나라는 사전검열이 시작이 됐는데 이게 어떤 해냐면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그 아티스트인 비틀즈, 그리고 핑크 플로이드, 지미 핸드릭스 이런 분들이 나와서 대중음악을 선도했던, 정말 그 당시에 1967년은 미국의 대중음악이 꽃핀 시기예요. 그래서 대중음악이 너무 명반들이 쏟아져 나오니까 클래식이 그때부터 약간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는 그런 시대였어요. 야, 그런 시대에 우리는 전혀 그 역행을 하고 있었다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더 이해가 확실히 갈 것. 1967년에 우리 음악 뭘로 들었죠, 변호사님?
카세트 테이프로 들었겠죠. 그때는 전 태어나지도 않았어요.
아, 맞다. 태어나기 전. 아, 죄송해요. 태어나기 전이시구나.
그러니까 CD가 90년대에 제가 처음으로 CD 플레이어를 정말 돈 모아서 산 거예요.
아, 죄송해요. 카세트 테이프로 1967년에 음악 이미 들으신 줄 알았어요. 저희 지금 카세트 테이프 담론을 계속하고 있는데 이게 오늘 우리 주제와 무슨 연관이 있어요?
그렇죠. 이게 그 아까 말했던 음반에 관한 법률 있잖아요. 그게 결국 카세트 테이프와 우리가 그때 LP 플레이어 있잖아요. 이제 까만 그 전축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음,
전주, 오디오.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그걸 규제하기 위한 거예요. 그게 음반에 관한 법률. 그 음반이라는 거는 테이프나 LP를 말하는 거예요. 그거를 제작하는 거, 또 그거를 유통하는 거, 이거를 이제 관리하게 하는 건데요. 그 명분은 청소년들을 유해한 환경으로부터 보호하는 거, 또 사회 질서, 미풍양속 이런 걸 보호하기 위한 거였습니다.
하, 미풍양속 들어보셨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침해하지 않기 위해서 심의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들려드릴 곡은요, 한번 들어보세요. 저희 때 진짜 사람들이 좋아했던 그룹의 밴드의 음악인데요. 가사가 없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이 노래는 원래 가사가 없는 노래인가요?
이 노래는 가사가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네?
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 있었는데 없어졌다가 다시 생겼습니다. 서태지와 아이들 아시죠?
어, 압니다.
서태지와 아이들. 서태지와 아이들의 시대 유감이라는 곡이에요. 이게 언제 나왔죠?
음,
1995년, 6년?
5년에, 예, 95년에 나왔고요. 제 고등학생 때 나왔고요. 최근에 에스파가 다시 리메이크도 했다고 하네요. 네. <laughs> 이 당시에는 그 문화체육부 산하에 있는 공연윤리위원회, 그 공윤이라고 말했거든요. 공윤 줄여서 공연윤리위원회가 모든 음반 가사에 대해서도 심의를 했어요.
그래서 이 1집 카세트 테이프에 보면요. 공윤 심의필이라는 글자가 꼭 있었잖아요.
그렇죠. 예.
그게 뭔가 하면은 앞서 얘기했던 사전심의의 탈을 쓴 사실상의 검열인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아까 가사가 없냐고 물어봤는데 가사가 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라고 했잖아요. 가사가 있었어. 근데 검열을 통해서 너네 가사 이거 내지 마 라고 했어요. 그러면 보통 다른 가수들은 알겠습니다 하고 가사를 바꾸거나 안 내거나 하는데 그냥 여기에 아예 대놓고 아, 나는 우리를 검열하는 것에 반대한다라는 의미로 가사를 빼고 멜로디만 낸 거예요.
어,
그게 공윤이 가사 몇 구절을 빼라 그랬어요. 몇 구절을 빼거나 바꾸라고 했는데 그냥 서태지가 그냥 다 안 해버렸어요. 다.
드러내버린 거예요.
다 드러내버리고 연주곡만 했던 거죠. 근데 이게 서태지 아이들은 영향력이 그냥 인기만 있는 게 아니고 이 사람들이 쓰는 뭐 가사들 이런 것들이 되게 사회적인 메시지가 많아가지고 정말 영향이 엄청났죠. 그러니까 이 서태지 아이들이 그냥 안 해버리니까, 그러니까 가사를 다 지워버리니까 이제 사람들이 온 세상이 난리 난 거예요. 이게 왜, 노래인데 왜 가사가 없지? <laughs> 이러면서 공연 때문이래. 이러면서 이제 그 공연이 뭐 하는 데인데 왜 그러는 거야? 사전심의라는 게 뭐야? 왜 그런 거 하는 거지? 왜 부당하다? 이게 부당하다는 게 처음으로 이제 온 사람들이 느끼게 되는 거죠. 시대유감에 어떤 가사가 문제되는지 우리 반장님이 한번 읽어주시죠.
제가 이제 랩을 할 수 있지만 혹시 못 알아들을까 봐 <laughs> 제가 일단 가사 읽어드릴게요.
네.
나이든 유식한 어른들은 예쁜 인형을 들고 거리를 헤매다니는. 그다음에 모두가 은근히 바라고 있는 그런 날이 오늘 바로 올 것만 같아. 검게 물든 입술 정직한 사람들의 시대는 갔어. 숱한 가식 속에 오늘은 아울성을 들을 수 있어.
표현의 자유가 기본권이라 하더라도 청소년 문제를 비롯한 사회문화적 또는 다른 법적 문제, 또 문화적, 국가적 아이덴티티까지 위협해도 좋다는 식의 무제한의 자유가 허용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창작과 표현의 자유는 국민의 기본권의 문제, 청소년에 대한 유해성 차단을 이유로 국민의 기본적 기본권 자체를 봉쇄하고 제한하는 건 더 이상 지속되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근데 이 사전심의라는 제도가 굉장히 오랫동안 이어져 왔잖아요.
그렇죠. 네.
그것을 뭐 정부가 시키니까 어쩔 수 없이 수긍을 했지만 이게 잘못됐다, 이건 아닌 것 같다라고 반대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많았을 것 같거든요.
많았죠. 우리 반정부적인 어떤 정치적 운동을 하는 사람도 당연히 그거에 대해서 반대를 했고요. 근데 또 그와 다른 축으로 예술인들이 기본적으로 표현이 업이잖아요. 또 다르게 자유롭게 더 인간 본성에 맞게 더 트렌디하게 더 외국의 또 흐름도 보고 이렇게 막 자유롭게 막 해야 되는데 그거를 공무원들이 앉아서 정말 옛날에 그 틀로 다 제한하니까 예술을 왜 합니까? 그 창의성을 발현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거에 제일 전방에서 괴로움을 느끼는 사람, 그 사전심의제도에 가장 큰 고통을 받는 사람이 이제 예술인들이었던 거죠.
음,
음악을 만들고 영화를 만드는 사람들, 노래를 만들고, 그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 중심으로 이런 방송법, 뭐 음반에 관한 법률, 뭐 영화 이런 것들을 계속 사전심의를 없애고 검열을 없애려는 운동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루어져 왔던 거죠. 그리고 이 대중음악계에서는 사전심의 제도는 정말 말이 안 된다, 이걸 검열이다, 이거를 폐지해야 된다라고 주장한 한 가수를 도우면서 위헌 결정까지 헌법재판소에 헌법소원에서 위헌 결정까지 이끌어낸 분이 있습니다. 그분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죠.
오, 오.
정태춘 씨가 이제 92년 장마 종로에서라는 노래를 이제 그 당시에 심의 검열제도에 정면 도전해서 말하자면 스스로 실정법에 위반되는 행위를 하면서 이제 그걸 투쟁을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저로서도 그 점에 대해서 굉장한 찬동의 지지를 갖고 있었고, 또 우리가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에서 하는 일이 그런 분들하고 이제 법적 도움을 주는 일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그 즉시 음반에 대한 이제 검열, 사전 검열, 이건 민주주의하고는 도저히 양립할 수 없는 심각한 인권유린이고, 민주화 운동의 여러 과제가 있겠지만은 그 중에서 문화나 표현의 자유에 관련된 첫 번째 과제라고 할 수 있었던 중요한 사안이었습니다.
간판을 읽고 있지.
비는 내리고 장마비 구름이 서울 하늘 위에 높은 빌딩 유리창에 신호등에
음비법이 굉장히 귀에 쏙 들어오네요. 음반 및 비디오에 관한 법률. 근데 이 중에서 사전심의가 잘못됐다라는 지적이셨어요.
그렇죠. 저기 지금 아까 정태춘 씨 저 이야기 중에는 저거 왜 헌법소원을 하기 위해서는 그냥 저 법이 마음에 안 들어요 하고 헌법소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법적 이해관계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법으로 처벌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음반을 만들어서 장마라는 그런 노래가 담긴 음반을 원래 공륜한테 심의 받아서 공륜 필 찍고 나와야 되는데 그냥 보란 듯이 일부러 막 찍어서 레코드 가게에 그냥 팔아버렸어요. 그러면 이거는 실정법 위반이라서 형법 위반, 이제 형사처벌법 위반이라서 기소가 돼서 이제 징역형을 받는 거예요.
철컹철컹.
그러면 우리는 처벌을 받을 때 그걸 가지고 헌법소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비로소. 난 왜냐면 이 법은 나를 처벌하는 이 법이 위헌이다. 그러면 헌법 재판 멈춰. 재판 멈추고 헌법재판소에서 가서 위헌 판단 받아보자.
오, 소름 끼쳐.
근데 가서 위헌이다고 하면 이게 법이 잘못됐으니까 법이 날아가고 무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쉽지 않은 거예요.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야, 내 인생을 던졌네요.
예. 그렇게 해서 이게 위헌이 돼버리면 그 사건만 자기가 무죄 받는 게 아니라 그 법이 날아가 버리니까 이제 이 공연, 노래, 대중문화에 물렸던 재갈을 다 없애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 작업을 한 거죠. 그 무렵에.
음반 및 비디오물에 관한 법률 개정 법률안에 있어서 가장 논란이 있었던 부분은 음반 사전심의제를 폐지하는 대신 직권심의제 자체는 도입하기로 하되 심의 결과에 따른 명령처벌 등 불이익 조치는 인정하지 아니하기로 합의하였습니다. 현행 법률상의 각종 규제를 축소 또는 폐지하고 산업진흥 및 창작의 자율성이 최대한 확대되도록 가요 음반의 창작 활성화를 위해 음반 및 음반에 관한 일률적인 사전심의제는 과감히 폐지토록 하였습니다.
제11항 음반 및 비디오물에 관한 법률 개정 법률안, 제12항 문화예술진흥법 중 개정 법률안, 제13항 저작권법 중 개정 법률안을 일괄해서 상정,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국정감사나 이런 거를 통해서 여러 가지 논의를 많이 했고 또 사회적인 해결 방안들을 강구했었습니다. 그런 일환으로 사전심의제를 폐지하자는 그런 이제 의원 발의안이 법안이 국회에 제출되었고 국회의 어떤 찬반 논란을 통해서 이제 사전심의제가 폐기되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결과들이 어쨌거나 국회의원님들이 여러 가지 활동들을 통해서 해결책을 제시하고 논의를 했던 그런 어떤 결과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정태춘 씨 등의 문화인들의 투쟁이 선행됐고 또 전체적으로 문민정부에 의한 민주화된 정부가 나오면서 국회가 법을 폐지해서 이제 미래를 향해서 새로운 입법을 했고 또 같은 맥락에서 헌재가 과거의 법까지도 위헌이라고 해서 무효화함으로써 전체적으로 검열제도는 역사적으로 한국의 민주주의에 대한 탄압수단으로서 이제 사라졌다.
헌재가 사전심의제도, 사실상 검열로 이루어진 사전심의제도가 다 위헌이라고 그냥 싹 없애버렸어요. 네, 싹 없애버리고 나면 이제 그러면 그냥 아무것도 없냐 하면 그렇게 되진 않으니까 헌재 취지를 반영해서 이제 새로운 진짜 심의제도를 이제 만들어 나간 거죠, 국회가.
음,
예를 들면
음,
검열의 핵심은 사전에 제출받아서 허가 안 되면 발표도 못하는 거였는데 이거는 사후에 하면 된다.
음, 음. 아,
그리고 그 심의하는 주체도 국가 공권력이 아니라 각 민간에서 위원들을 뽑아서 그런 위원회를 구성해서 하면 괜찮다.
음,
이제 그런 식으로 위헌적이지 않은 심의 제도로 이제 그런 걸 법으로 만들어 냈던 거죠, 국회가.
음. 아, 그렇군요.
저는 원래 법이 그냥 이렇게 하면 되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규정해 놓은 그냥 단순한 규칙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뭔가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사람들의 삶과 생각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서 그게 되게 유익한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리고 진짜 국회가 법을 만들면서 우리 삶을 위해서 되게 많은 노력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새삼스럽게 느꼈어요. 사실 밖에서 보는 국회란 이미지가 그렇게 썩 밝지만은 않잖아요. 근데 우리가 너무나 그런 면만 봤구나.
그렇죠.
이렇게 정말 우리 국민을 위해서 그리고 밝은 곳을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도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건설적인 감상을 해봤어요.
저는요, 그러니까 국회도 싸우는 사람 많고 법원에도 싸우는 사람 많은데 법원은 진짜 싸우러 가서 누가 이겼는지 판가름하는 받으러 가는 거예요.
하는 것이죠.
예, 이쪽이 이기면 저쪽이 지고 저쪽이 이기면 이쪽이 지는데 국회는 가서요. 왜 싸우냐면 합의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 국민적 합의를. 그냥 자기 1대1로 싸우는 게 아니라요. 그게 완전 다르죠. 결과물은 다른 거예요. 막 싸우지만 결과물이 다른 거예요. 국회가 더 중요해요.
그러면 선생님, 이제는 사전심의 제도가 완전히 사라졌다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지금 이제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고 진짜로 이제는 뭐랄까 어린아이들에게는 좀 해가 될 수 있는 그런 것들, 폭력이나 선정성 그런 측면에서 약간 등급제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등급을 붙여놓고 등급만 붙일 뿐이지 그걸 뭐 무조건 뭐 발표를 못하게 하는 건 아니고 발표를 하되 등급만 붙이는 거죠.
다음 영상물 등급위원회 이경숙 위원장님 나오셔서 업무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물 등급분류 제도 개선을 통한 서비스 강화입니다. 2015년까지는 물량 급증에 따른 절차적인 측면에서의 적체 해소 이런 제도였다면은 이제는 그동안 축적된 위원회와 제작사와의 신뢰성, 공정성을 바탕으로 경량화 대상을 모든 등급으로 확대하였습니다. 이로 인해서 처리기간 단축은 물론이고 위원회의 등급에 대한 신뢰와 공감을 높이는 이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추진 내용은 영상물 사후관리 점검 체계 강화입니다. 현행 수도권 중심의 사후관리를 전국 단위 시민 모니터단으로 운영해서 등급분류 제도의 안정적 운영 그리고 제작, 유통, 질서 확립에 이바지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의 근간을 이룬 것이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를 했던 음반 및 비디오에 관한 법률 제16조 제1항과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표현의 자유는 우리의 기본권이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자유민주주의의 근간이에요. 만약에 이런 것이 지켜지지 않았다면 지금과 같은 K-팝 강국은 절대 있지 못했을 겁니다. 표현의 자유를 지켜준 오늘 그때 그 법, 음반 및 비디오에 관한 법률 제16조 제1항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을 바꾼 법의 탄생, 모두의 내일이 달라질 때까지 법의 길로 전진!
전쟁!